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보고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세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3장 1절 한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여러분, 우리가 가장 구해야 될 축복 중에 하나가, 특별히 자녀들을 위해서 구해야 될 축복 중에 하나가 만남의 축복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 가만히 보니까 사람 잘못 만나가지고서 생명을 잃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있고, 어떤 분은 사람 잘 만나서 성공하고 평생을 행복하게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와서 그 어려움 당함을 보게 되었는데, 어떤 그 애굽 사람이 어떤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기 동족이 애굽인에게 맞는 것을 본 모세는요, 좌우로 살펴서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에 파묻었습니다. 이튿날 다시 나갔는데 이제는 자기 동족 히브리 사람끼리 서로 싸우고 있어서 그런 자에게 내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뭐 이렇게 하자, 누가 너로 우리의 주재와 법관을 삼았느냐? 네가 애굽 사람을 죽인 같이 나도 죽이려느냐라고 이렇게 반문을 하지 않습니까? 이때 모세는 애굽인을 죽인 그 사실이 탄로낸 것을 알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데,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해서 찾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으로 도망해서 그곳에 머물면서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아 있었습니다. 미디안 제사장의 일곱 딸들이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그 아버지의 양 무리에게 먹이려 할 때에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았잖아요. 이때 모세가 일어나서 그들을 도와서 그 양 무리에게 먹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아버지 루엘에게 이를 때에 아버지가 너희를 도운 너희가 오늘은 어찌하여 이렇게 속히 돌아오느냐고 물었잖아요. 그들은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해 물을 길어 양 무리에게 먹였나이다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아버지가 딸들에게 그 사람이 어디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리고 왔느냐? 그를 청하여 음식으로 대접하라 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아내로 주어서 결혼을 시켜서 게르솜이라고 하는 아들까지 낳아 아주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출애굽의 스토리죠. 모세 이야기죠. 근데 사실 모세가요, 그의 인생에서 이들을 만나지 않았다면은 미디안 광야에서 어떤 역경, 어떤 고난이 연속되었을지도 모릅니다. 모세는요, 좋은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서 위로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만남의 축복이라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우리 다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요, 상대방의 좋은 만남을 기대하기 이전에 내가 먼저 상대방에게 좋은 만남의 대상이 되어 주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것은 주지 않으면서 항상 남에게 받기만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다 그런 모습도 있겠죠. 참으로 좋은 만남은 먼저 남에게 베풀 줄 아는 만남입니다. 사랑을 베풀고 샬롬을 베풀고 축복을 베풀 때에 정말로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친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에게 임했던 그 고난, 그 역경 속에서도 절대적인 하나님의 보호, 축복, 좋은, 특별히 좋은 사람과의 만남의 축복, 이스라엘의 정말로 great leader, 대지도자로서 사명을 완수할 수 있는 그 축복, 장수의 축복, 이 많은 축복들이 정말 그 만남의 축복 안에서 시작이 되었는데, 우리 모두에게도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아름다운 만남의 축복이 있기를 축복하고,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아름다운 만남의 축복의 주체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살아갈 때에 우리가 또 많은 사람들을 만날 텐데, 하나님, 내가 먼저 그 만나는 사람들에게 만남의 축복의 아름다운 대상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도 오늘도 아름다운 만남을 허락하셔서 승리하며 아름다운 생을 그리면서 하나님의 인도함으로 인하여서 축복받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